안녕하십니까, 왕대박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서종면 문호리에 나왔습니다. 문호리. <laughs> 서종면 문호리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냥 그 서울에서의 근접성이죠. 서울에서 근접성이고, 여기는 그 문호리라는 곳은 이제 그 각종 뭐 카페니 음식점, 그 리버마켓, 그리고 뭐 북한강 산책로 이런 거 활용하기가 상당히 좋은 터에 자리를 잡았죠. 그러다 보니까 양평에서도 서종의 문호리 하면 좀 알아줍니다. 근데 좀 비싸요. <laughs> 그게 좀 흠입니다. 그리고 오늘 찍을 집은 우리 그 서종 IC에서 제일 가까운 단지에 있는 집입니다. 단지에 있는 집인데, 오늘 찍을 집 같은 경우에는 좀 이렇게 호젓해요. 집이 두 채밖에 없습니다. 끝쪽으로. 그러다 보니까 좀 조용하고 좀 이렇게 명상하기 좋은 터에 자리 잡은 주택을 찍어 놨습니다. 오늘 찍을 집이 이 집입니다. 이 집. 여기 보면 이렇게 이 단지는 그냥 진입로가 상당히 넓어요. 그냥 널찍널찍하고, 여기 주변을 보게 되면 이렇습니다. 그냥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돼 있죠. 저희 고속도로도 보이고 <laughs> 그렇습니다. 요게 이게 그 주차 박스는 요게 한 13평 돼요. 그러다 보니까 차 두 대는 뭐 넉넉하고, 만약에 손님 오셨다 그러면 요렇게 이제 곁다리를 대도 뭐 이렇게 차량이 통행하는 데는 전혀 불편함이 없으리라 봅니다. 그리고 이렇게 가다 보면 이쪽으로 가다 보면 여기는 이제 차 주차 두 대 되고, 여기가 이제 조그만 창고, 여기 창고가 있어요. 창고도 있고, 여기가 이제 뭐냐면 보일러실입니다. 보일러실. 이런 식으로 보일러실이 이렇게 다 돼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오늘 찍을 집 같은 경우는 상당히 그 조용하고 그냥 주변에 집이 딱 두 채 있어요. <laughs> 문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오늘 찍을 집 왼쪽 집입니다. 왼쪽 집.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두 채가 있는데, 오늘 나온 집은 요 왼쪽 집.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여기는 이제 상수도를 쓰기 때문에 이렇게 수도 계량기도 있고요. 이렇게 쭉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으로 쭉 올라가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여기는 이게 집이 이게 땅이 163평입니다. 163평인데 여기 요쪽 전망을 보는 쪽에는 이렇게 정원을 꾸며 놓으셨어요. 이렇게 정원을 꾸며 놓고 텃밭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게 정원에서 바라보는 전망은 이렇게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그냥 뻥 뚫렸죠. <laughs> 그리고 집이 이렇게 두 채 있어요. 이런 식으로 두 채 있습니다. 주변에 집도 없어요. 그리고 이런 정원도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그냥 단촐합니다. 뭐 나무도 없고 그냥 잔디만 이런 식으로 싹 깔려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가 이제 집이 중앙에 앉혀 있다 보니까는 요쪽 가게 되면 아주 좋은 공간이 나옵니다. 여기가 이제 텃밭이 이렇게 돼 있어요. 텃밭도 아유, 텃밭을 너무 크게 해 놓으셨어. <laughs> 여기도 이런 식으로 돼서 이게 알땅으로 163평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뭐 작은 평수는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이런 텃밭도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아유, 이 정도만 갖고도요, 이게 농사 수준입니다. 농사 수준. 이런 식으로. 비닐하우스도 너무 잘 해 놓으셨어요. 비닐하우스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비닐하우스는 또 화장실까지 다 해 놓으셔 가지고 여기서 뭐 이제 식구들 오셔서 놀 때도 상당히 좋으리라 봅니다. 이렇게 넓어요. 이런 식으로. 여기 이제 비닐하우스에 있는 화장실, 이렇게 또 화장실도 다 마련해 놓으셨고, 이런 식으로 이 공간이 상당히 넓습니다. <laughs> 이렇게 나와요. 여기도 또 이런 식으로 또 텃밭도 이렇게 해 놓으셨고, 이 비닐하우스도 뭐 어설프게 만든 비닐하우스가 아닙니다. 제대로 해 놓으셨어요. 이런 식으로. 그러다 보니까 난 뭐 농사 짓기 좋아해, 뭐 주변에 친구분이 많으셔, 이런 분들한테는 딱 좋을 것 같아요. 주변에 집이 없다 보니까 상당히 조용하고 좋네요. 이런 식으로 나와요. 주변은 다 산이에요. 그리고 여기가 뭐 박차고 올라온 데도 없고, 일단 진입로가 널찍널찍합니다. 이 단지가. 이런 식으로.
오늘 찍을 집이 이 집입니다. 이 집. 그냥 여기 텃밭에서 찍을게요. <laughs> 이게 그 토지 면적은 163평입니다. 이거 알땅이에요. 알땅으로. 그리고 이게 건평이 39평. 근데 여기 이제 주차 박스 13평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뼈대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예요. 거기다 이제 대리석으로 깔끔하게 마감을 했습니다. 이게 준공은 2017년 5월에 준공 났고, 이게 방 3개, 화장실 2 구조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상수도, 기름보일러, 정화조. 그리고 저기 위에 보시면은 저기 태양광이 있어요. 태양광이 있기 때문에 전기세는 많이 절감되리라 봅니다. 그러면 요 집 한번 안으로 한번 또 쓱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게 주변 시세보다 상당히 싸게 나왔어요. <laughs> 아주 싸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보시게 되면 그러니까 여기 뭐 풀 날 일은 없을 것 같아요. 다 잔디에다가 뭐 보도블럭 다 깔아 놓으셔 가지고 풀 날 일은 없어요. 그리고 외장재가 상당히 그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대리석으로 이렇게 마감해 놨기 때문에 상당히 그런 게 좀 깔끔해요. 그럼 안으로 한번 또 쓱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전실입니다. 전실. 뭐 여기는 이제 뭐 신발장 요렇게 해 놓으셨고, 이런 식으로 해놨고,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여기 이제 미닫이 문을 열고 이렇게 들어갑니다. 들어가면은 맞이하는 게 거실이에요. 거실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바닥은 강마루로 다 돼 있고, 여기 거실에서 바라보는 전망은 이렇게 나옵니다. 그냥 조용하고 시원해요. 전망이. 근데 이렇게 보게 되면 뭐 17년도 준공이라 깨끗합니다. 그리고 이런 데 보면 이제 다 시스템 에어컨 다 돼 있고, 여기가 주방. 이런 주방은 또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상부장 있고 하부장 다 돼 있고, 이런 식으로. 이런 데 보면 아직 뭐 깔끔해요. 얼룩지거나 누수되는 적 없이 깔끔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나와요. 이렇게 해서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1층에는 이제 방 하나, 화장실 하나 구조예요. 여기가 이제 주 침실입니다. 주 침실. 이런 식으로. 건평이 있다 보니까 뭐 이렇게 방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가 않고 적당합니다. 이런 식으로. 그런데 보면 아직 뭐 깔끔하죠. 깔끔하고 그리고 이렇게 가게 되면 이쪽에 이제 그 화장실, 요쪽에 화장실이 있어요. 여기가 이제 1층 화장실. 1층 화장실은 작지가 않고 넉넉하게 잘 빼셨네요. 이런 식으로 깔끔하죠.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2층으로 올라가게 되면은 이제 방 2개, 화장실 하나 구조예요. 여기 쭉 올라가면 이런데 뭐 아직 뭐 깨끗하죠. 2층 화장실 쓰는 게 재밌어요. <laughs> 방이 이쪽에도 하나가 있고 방이 이쪽에도 하나가 있어요. 근데 이 화장실을 같이 씁니다. 이렇게 문을 여기서도 열 수가 있고 저쪽 방에서도 열 수가 있기 때문에 화장실을 같이 써요. <laughs> 여기 요 방입니다. 요 방이 좀 깔끔해요. 뭔가가 좀 깔끔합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서는 이제 텃밭하고 비닐하우스 볼 수 있게끔 이렇게 해 놓으셨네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쪽으로 가게 되면은 이쪽 방, 여기 방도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방 3개가 다 똑같네요. 사이즈가. 사이즈가 다 똑같아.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가 이제 2층 화장실. 2층 화장실도 그냥 적당해요. 근데 바닥이 따뜻하다. <laughs> 난방이 다 돼가지고. 이런 식으로. 깔끔합니다. 그리고 여기가 또 좋은 게 여기 그 베란다를 이렇게 시원하게 해 놓으셨어요. 여기가 뭐랄까 상당히 그 넓게 잘 해 놓으셨어요. 이런 식으로. 뭐 눈이나 뭐 이게 안 맞게끔 위도 다 이렇게. 여기서 바라보는 전망은 정말 시원합니다. 이런 식으로 나와요. 자, 고속도로도 뭐 시원하게 보이고. <laughs> 저희가 바로 북한강입니다. 정원. 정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정원은 이런 식으로 그냥 나무도 없고 잔디만 있어가지고 그냥 단촐해요. 그냥 깔끔합니다. <laughs> 아유, 여기 베란다에서 바라보는 전망은 정말 시원합니다.
너무 조용해요. 너무 조용해. 그럼 거실 한번 더 보여드리고 밖에 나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베란다는 참 잘 뽑아 놓으셨습니다. 이런 식으로. 요게 이제 뭐냐면은 여기 위에 태양광 있잖아요. 태양광 관리하려고 이렇게 사다리를 이렇게 해 놓은 겁니다. 여기에 거실 한번 더 보여드리고 밖에 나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거실입니다. 거실. 거실들 이렇게 돼 있고 저기 주방 이런 식으로 깔끔하죠? <laughs> 깔끔합니다 그냥. 그럼 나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나왔습니다. 집은 그냥 단촐해요. 건평이 있다 보니까 그렇게 뭐 시원시원한 맛은 없어요. 근데 여기 이 집 같은 경우는 일단 뭐 서울에서 근접성, 그리고 서종IC가 가깝고 문호리 생활권이 상당히 좋죠. 오늘 찍은 집이 이 집이었습니다. 이 집입니다. 이 집인데 방 3개에 화장실 둘 구조고, 근데 방 사이즈는 다 고만고만합니다. 건평이 있다 보니까. 근데 여기는 이제 그 텃밭, 나는 텃밭을 좀 넓게 사용하고 비닐하우스 관리를 잘 할 수 있어, 그러신 분들한테는 아주 제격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요 집이 좀 알차요. 오늘 이 매물 가격이 인하됐습니다. 4억 9천입니다. 4억 9천. 이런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이상 왕대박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